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앞에 iiiF150 Air Ultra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기에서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설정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장 아래로 스크롤해서 전화 정보를 찾아야 해요. 이제 특별한 번호, 즉 build 번호를 찾아야 해요. 보시다시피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탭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개발자 모드에 들어갔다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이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일반 설정으로 가서 시스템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개발자 옵션으로 들어가 볼게요. 보시다시피 우리가 사용자화할 수 있는 많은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예측 뒤로 가기 애니메이션을 관리할 수 있고 하드웨어 레이어 업데이트를 표시할 수 있으며 포인터 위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기 블루투스와 전반적으로 레나 작업과 관련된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기능을 켜려면 스위치를 탭하면 되고 그러면 즉시 활성화되고 적용됩니다. 물론 같은 방법으로 끌 수 있습니다. 스위치가 없는 옵션이 있다면 예를 들어 여기 창 애니메이션 배율에서처럼 그냥 탭을 눌러서 선택할 수 있는 더 많은 옵션을 열어보세요. 개발자 옵션의 사용자화를 마쳤다면 상단의 스위치를 탭해서 언제든지 끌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기기를 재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간단히 재시작을 탭하면 되고 그 후에 기기가 간단히 비활성화될 거예요. 개발자 옵션입니다. 시스템 목록에는 표시되지 않을 거예요. 지금 당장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물론 개발자 옵션을 다시 사용자화하고 싶다면 build 번호를 계속 탭하면 됩니다. 좋아요. 그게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